파임들 팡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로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 어디를 가야 할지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아요. 아, 추워. 바람 등지고 가요. 아, 너무 추워. 일단은 동부시장 왔어요. 어디 갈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일단 동, 동부시장 왔습니다. 오늘은 금냉 삼겹살. 파임들 팡아, 안녕하세요. 고팡입니다. 오늘은 중랑 동부시장에서 인사드릴게요. 여기는 중랑 동부시장에 있는 제주 돈선생이에요. 급냉 삼겹살 이 인분 시켰습니다. 그 급냉 두툼으로 먹으려다가 사장님께서 이게 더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두툼 말고 그냥 급냉 삼겹살로 이 인분 시켰습니다. 아, 일단 식전주부터 갈게요. 오늘 벌써 여기 오는데 제가 안 정하고 왔잖아요. 진짜 뭘 먹어야 될지 진짜 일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봐왔던 맛집들이 몇 군데 있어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촬영 막 준비하고 있었어요. 허락을 받고. 근데 안 되겠대. 안 하고 싶대요. 그래갖고 나오고 또 다른 집 갔는데 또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왔어요. 선생님들. 짠! 아, 맛있다. 일단 고기가 이렇게 벌써 익었어요. 이거 지금 완전 초스피드로 세팅해 주셨어요. 저 혼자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세팅을 <laughs> 두 개를 해주셨네. <laughs> 맙소사. 누가 봐도 혼자잖아요? 아니, 오늘 라디오 듣는데 오늘이 딱 크리스마스 한 달 전이래요. 왜? 벌써 크리스마스가 벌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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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김치 이렇게 많이 주셨다고요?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모든 집기, 모든 뭐 소주잔 이런 거 다 새 거예요. 아니, 아니 시간이 언제 그렇게 벌써 됐어요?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가네요? 소주 한 잔만 더 마실게요. 하, 술이 땡기네요. 짠. 아, 공복에 소주 두 잔 때렸어요. 아니, 시간이 언제 그렇게 됐어. 뭐 했다고 내가 올해 한 게 뭐가 있다고 벌써 한 달밖에 안 남았어. 우와, 이거 맛있겠다. 오돌뼈 들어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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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나 뭐 했어요? 팡인데? 유튜브는 꾸준히 했고 한 건 없지만 맛있네요. 음, 고기가 거의 두 점급이어가지고 하나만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식감이 살아있어요. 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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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얼굴이 쩍쩍 갈라지는 계절이 왔어요. 진짜 팡인데 보습. 오늘 진짜 추운데 오는 길에 얼굴 다 찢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지금 막 여기가 땡겨 막 미치겠어요. 음, 오뎅 맛있다. 음! 고추냉이 마요 맛있어요. 아, 빈속에 너무 때렸나? 아, 취하는 것 같아. 고기 하나 깔고, 어묵 깔고, 김치 깔고, 파도 깔고, 고사리, 고사리. 어, 남자분들 고사리는 드시지 마세요. 정력이 안 좋대요. 네, 술 먹을게요. 어, 술이 많이 땡기네. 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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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음. 아니, 여기 노래 되게 재밌는 거 많이 나와요. 이거 미나의 전화받던가? 아, 되게 오래된 노래인데. 지금 오랜만에 듣네. 짠! 내용인 즉슨 네가 먼저 꼬셔놓고서는 왜 연락 안 받아? 너 뭐 하는 거야? 이런 내용. 약간 집착. 음, 맛있어요. 내 삶은 슬퍼도 맛있어요. 급냉인데 고기도 이렇게 길어가지고 작게 느껴지지도 않고 두께도 적당하면서 기름도 고소한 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같이 넣어서 먹는 이 고사리나 이런 어묵 이런 거 같이 먹는 게 또 재밌어요. 조합마다 맛이 달라. 우와, 이런 노래도 나와. 에이치오티 노래 나와요. 에이치오티, 에이치오티 이거 알아요? <laughs> 이거 아, 최소 팔, 팔십 년대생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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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번 삼겹살은 조금 후추를 좀 신경 써서 구워볼게요. 아, 고기 이거 좋은 거네. 아, 국내산이었구나. 음, 파인데 한파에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우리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우리 올해도 한 달밖에 안 남았지만 우리 행복해요. 연말에는 원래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들뜨고 약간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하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어우러져서 이렇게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약간 느낌이 올해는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잠도 통 못 자고 밥도 잘 안 땡겨요. 에이, 이런 일이 없었는데 오늘 많이 먹을 수가 없는데, 아, 많이 먹어드리고 싶은데, 아, 냉면을 먹되 볶음밥을 먹되 둘 중에 하나는 할게요. 어, 냉면 먹을까? 볶음밥 먹을까? 냉면 먹을까? 나 이거 대신 누가 결정해주는 사람 있었으면 좋겠어. 진심 결정장애예요. 벌써 눈 풀렸죠? 왜 그런지 알아요? 제가 오늘 한 끼도 못 먹고 오늘 처음 수분 보충을 소주를 했거든요. 두 잔인가 세 잔 연거푸 먹었더니 아, 취했어요? 붕어빵 먹고 싶어요. 아, 이거 의식의 흐름대로 사는 것 같아. 완전 더 먹고, 어우, 너무 많이 배웠어. 어짠? 아, 맛있다. 소주가 맛있어. 소주가 맛있으면, 아, 나는 소주가 근데 이십 대부터 맛있었어요. 음, 음, 음. 볶음밥이랑 냉면이랑 음, 고깃집에 쌍두마차 아니겠어요? 응? 고기라도 많이 못 먹었으니까 둘 다 꼭! 꼭! 사장님, 저 계란볶음밥 하나랑 네. 비빔냉면 하나 이렇게. 비빔이요? 네. 아, 이번에도 후추 안 뿌렸어. 진짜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봐. 근데 이거는 조금 지금 냉면이랑 볶음밥 있으니까 조금 <laughs> 남겨놔야 될 것 같아. 오뎅 줘봐봐. 오뎅, 오뎅 어딨어? 음, 오뎅 맛있더라. 음, 오뎅, 너 오뎅 맛있더라, 야. 잘하더라, 야. 음, 파도 좋더라, 야. 김치도 좋고, 마늘도 넣고, 사리사리 고사리도 맛있더라, 야. 음, 짠!
음. 음. 아, 뭐 먹을까 생각이 안 날 때는 그냥 고기 앞으로. 계란볶음밥 나왔습니다. 제 생각에는 중국집과 무슨 관련이 있으신 분 같아요. 어, 이거 너무 맛있겠다, 진짜. 이거 봐, 이거. 김 나는 거 봐. 어머, 세상에. 이거 중국집의 볶음밥도 아니에요. 왜냐면 중국집 볶음밥은 그냥 기름에다가 아예 이렇게 볶는 거예요. 기름에다 아예 튀기듯이 볶아가지고 시간 단축하려고. 계란 볶음밥은 진짜 그 볶음밥 진짜 기름으로 해서 코팅을 해서 볶은. <gasps> 와, 나 이런 볶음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이거 뭐야? 아씨, 여기 삼겹살이 아니라 볶음밥 맛집이었나 봐. 이거 봐. 알 봐요, 알. 요즘 그 볶음밥 시키면 중국집에서 짬, 짬뽕 국물 같이 오잖아요. 근데 진짜 레알 볶음밥은 계란국 온단 말이에요. 뭐 편리하기를 위해서 그럴 것도 있지만 진짜 볶음밥은 느끼하지 않아요. 그래서 막 칼칼한 게 땡기지 않아요. 담백하거든. 음, 진짜 담백해. 너무 맛있다. 바닥에 기름이 없잖아요. 진짜 볶음밥 보면 기름이 잘잘 흘러요. 근데 그 볶음밥에 그 밥에 기름을 넣으면은 밥이 기름을 쫙 흡수해요. 그거 먹으면 얼마나 몸에 안 좋겠어요. 아, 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비-, 볶음밥 먹어요. 나 감사합니다. 사장님, 볶음밥 너무 맛있어요.
아,
중식하셨어요?
네?
중식하셨어요?
아, 아니, 그냥
아, 감사합니다. 아, 냉면도 나왔습니다. 어떡해. 아, 난 맨날 이거 올리더라. 사장님들 죄송해요. 더러워서 죄송합니다. 빨래면 내 사랑아 포기 못해. 이거 뿌요뿌요 아니에요? 예사 볶음밥이 아니다. 짠. 아, 냉면 먹어볼까요?
그냥 냉면이에요. 고기 좀 먹을게요. 음, 음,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어떡해? 내가 아무리 탄수화물 좋아해도 이렇게까지 먹지 않아요. 음, 진짜 맛있어. 먹긴 먹어야 되니까. 이거 싸 먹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음. 짠. 나는 오늘 여기서 삼겹살 진짜 맛있었는데 저는 <laughs> 이 계란 볶음밥에 홀렸습니다. 음! 제주돈선생 상봉점 오시면 지점마다 맛이 다를 거예요. 계란 볶음밥은 꼭 드세요. 제 인생 볶음밥이네요. 음! 이 마지막 고기 여기 싸 먹을게요. 근데 요거 밥은 못 남길 것 같아. 헉, 어머. 음! 음! 음, 밥알이 살아있으면서 기름기는 적어서 느끼하지도 않고 담백하면서 아주 계란의 그 풍미가 살아있으면서 간혹 가다 씹히는 햄도 비싼 햄은 아니에요. 그치만 풍미 살아있고 간도 너무 적절하고 너무 맛있다. 이게 바로 계란볶음밥이다 하는 정석! 정석! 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파임들 저 감사드리고요. 어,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에는 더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맛있는 안주로 만날게요. 안녕. 따숩게 입고 다니셔야 됩니다. 짠! 이거는 포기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못 남길 것 같아요. 음! 냉면을 너무 남겼어요. 죄송합니다. 냉면은 그냥 냉면이에요. 음! 안녕.